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청년부와 또 찬양을 담당하게 될 고요한 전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주에는 이제 우리 구약의 인물인 다니엘의 설교를 들었고요. 오늘은 신약의 인물인 요한의 설교를 들을 차례입니다. <laughs> 우리가 오늘도 주님 안에서 귀하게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말씀을 함께 듣는 귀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시고요. 하나님께서 저를 이 자리에 또 보냈고 또 우리가 앞으로 또 하나님을 더 귀하게 예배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예비하심이 우리 가운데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본문 말씀을 보면요, 제목에서도 얘기했듯이 본문을 보면은 우연의 사건들이 계속해서 발생합니다. 모세가 태어나고 그 이후부터 계속해서 우연들이 겹쳐서 모세가 자라나게 되거든요. 우리가 그 모세의 그 사건들을 조금 살펴보면요, 모세가 태어났어요. 근데 모세가 태어났을 때 그때의 배경이 어떤 상황이었냐면, 여러분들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듯이 이제 요셉과 또 야곱 그 가족들이 애굽에 들어왔잖아요. 그 가족들이 애굽에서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나서 많은 사람들이 나왔고 이제 민족을 이뤄서 이스라엘 민족들로 그 당시 이제 불리게 됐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제 너무 많아졌으니까 애굽의 왕인 바로가 그것을 경계하기 시작해서 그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무엇을 명령했는지 아십니까? 아이가 태어나면 강가에 던져서 죽여라. 강가에 던져서 죽여라 라고 했어요. 바로 이러한 배경 속에서 모세가 태어나게 된 거죠. 모세가 이러한 배경 속에서 태어났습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이러한 배경 속에서, 이러한 사건 속에서 모세가 태어났고, 모세가 태어난 그 순간부터 계속해서 우연의 사건들이 발견돼요. 먼저는요, 맨 처음 말했듯이 모세가 이제 강가에 던져지게 돼요. 바로가 강가에 던지라고 했잖아요. 근데 또 하필이면 강가에 던졌어요. 그러니까 많은 곳에 다른 지역들도 있고, 또 태어나자마자 그 당시 문화라면 그냥 땅에 묻어서 생매장시키라고 했을 수도 있고, 또는 그 당시 문화라면 불로 태워서 없애라고 했을 수도 있고, 근데 하필이면 강가에 던지라고 했어요. 그 바로는 아이가 태어나면 강가에 던지라고 해서 모세도 우연히 강가에 던져지게 됐습니다. 그런데 또 이상하게도 우연히 바로의 딸이 하필이면 그 시간에 목욕을 하러 그 자리에 나와요. 하필이면 우연히 모세가 던져진 그 자리에 바로의 딸이 목욕을 하러 나온다고요. 그리고요, 그 모세는요, 우연히도 하필이면 그 바로의 딸에게 마주치게 되고 그 바로의 딸은 그 모세를 건져서 키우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보면 좋을 것은 바로의 딸은요, 왜 하필 그 모세를 키우려고 했을까요? 강가에 버려져 있던 왜 그 모세를 키우려고 했을까요? 바로의 딸은 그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인지 이스라엘 족속인지 히브리 자녀인지 몰랐을까요? 분명히 알고 있었어요. 우리 6절 말씀 한번 같이 볼까요? 6절 말씀 함께 시작. 네, 지금 6절 말씀에 보면 바로의 딸이 그 상자를 열었고 그 안에 아기를 보았는데 그 아기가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분명히 그 갈대 상자 안에 있는 사람은 이스라엘 민족인 거를 그 바로의 딸은 알고 있었다고요. 그런데 그 바로의 딸은 그 모세를 키우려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바로의 딸은 분명하게 자기의 아버지인 그 바로가 그 명령한 부분을 분명히 알았을 거예요. 딸이 몰랐지는 않았을 거란 말입니다. 분명하게 그 바로가 그것을 명령했다는 것을 분명히 알았을 거예요. 그런데도 그 바로의 딸은 왜 목숨까지 걸어가면서 그 자식을 키우려고 했을까요? 그 아이를 키우려고 했을까요? 우리가 이 사실을 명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정확하게 알 수 없어요. 왜냐하면 성경에서 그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사실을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추측해 볼 수는 있습니다. 왜 바로의 딸이 굳이 자기의 목숨까지 바쳐가면서 생명을 걸어가면서 그 아이를 키우려고 했을까? 우리가 그 사실을 한번 추측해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것을 추측해 볼 수 있는 단어가 한 가지가 있는데 우리 9절 말씀도 한번 읽어볼까요? 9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네, 9절에 보면요, 이제 모세가 발견되고 유모를 데려왔어요. 그 유모가 사실은 이제 모세의 엄마죠. 모세의 엄마 유모를 데려왔는데 바로의 딸이 그 유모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를 위하여서 젖을 먹이라 라고 말해요. 나를 위하여서. 아까 좀 전에 살펴봤던 6절 말씀에 보면요, 그 바로의 딸이 그 아기를 보고 불쌍히 여겼다라고 했어요, 분명히. 그런데 9절에 보면요, 모세를 위하여서 그 아이를 위하여서 젖을 먹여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하여서 젖을 먹여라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그 아이가 너무 불쌍해서 연민에 의해서 젖을 먹이고 키우려고 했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나를 위하여라는 이 단어를 통해서 이 바로의 딸이 이 자식이, 자녀가 너무나도 필요한 상황은 아니었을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그 아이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하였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라도 이 바로의 딸이 아이를 못 낳는 몸은 아니었을까? 아이를 낳지 못하는 몸이었어서 정말 이 아이를 너무나도 필요로 하는 그 상황은 아니었을까? 이런 상상도 한번 해볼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방금처럼 이 아이를 낳지 못하는 상황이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바로의 딸이라면, 바로의 이제 그 애굽의 공주인 거잖아요. 애굽이라고 하는 그 나라의 공주인 건데 권력의 중심에 있지만 딸이라는 이유로 아마 그 권력에서 조금 주변에 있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들이 너무나도 필요하고 그 아들을 통해서 그 아들을 왕의 후계자로 만들어서 다시금 그 권력을 쟁취하고 그 권력의 중심 속에 들어가려고 해서 정말 아들이 필요했을 수도 있다고요. 정말 어떠한 상황인지는 우리가 정확히 알진 못해요. 방금 얘기했듯이 성경에서 우리가 우리에게 그것을 알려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떤 이유 때문에 아이가 필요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한 가지 확실할 수 있는 것은 바로의 딸은 아이가 필요했어요. 아이가 정말 필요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바로가 명령을 했고 히브리 자손을 다 죽여라, 히브리 자손의 아이들을 다 죽여라 라고 명령을 했던 것을 알고 있었고, 그래서 그 모세를 들어 올렸는데 그 모세가 히브리 사람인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바로의 딸은 그 아이를 키우려고 했어요. 너무나도 그 아이가 필요했기 때문에요. 여러분, 우연히도 바로의 딸은 그 아이가 필요한 상황이었다고요. 우연히도 그 바로의 딸에게는 그 아들이 너무나도 필요한 상황이었다고요. 여러분, 지금 모세는요, 태어난 순간에서부터 지금 바로의 딸의 손에 들리기까지 많은 우연들이 지금 계속해서 겹치고 있습니다. 좀 전에도 얘기했듯이 강가에 던져진 것, 이것도 우연히 강가에 던져지게 되었고, 또 강가에 던져진 그 시간에 하필이면 바로의 딸이 목욕을 하러 나왔고, 하필이면 그 곳에 던져져서 모세가 바로의 딸을 만나게 되었고, 바로의 딸은 우연히 그 아이가 정말 필요한 상황이어서 그 아이를 키우려고 했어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요, 우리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일들, 우리의 생각을 넘어서는 일들, 그 모든 것들을 다 우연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 사람들은요, 내가 이제 말로 표현할 수 없고 우리의 상식을 넘어섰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과학적으로 증명해낼 수 없고 정말 우리가 봤을 때 이것은 왜 일어났을까라고 하는 기적과 같은 일들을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우연이라고 얘기해요. 운이 좋았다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다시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 세상도 우연히 만들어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만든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은 우연히 만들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주 먼 옛날에, 아주 먼 옛날에 폭발이 일어났고, 우연히 폭발이 일어났어요. 우연히 큰 폭발이 일어났고 우연히 그 폭발 속에서 태양과 다른 많은 행성들이 생겨나게 됐어요. 아주 우연히. 그런데 또 여러분, 우연히 그 태양을 중심으로 그 행성들이 아주 우연히 규칙적으로 자리를 잡아요. 정말로 너무나도 놀랍게 우연히. 그런데 우연히 그 행성들은 태양의 주위를 우연히 돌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것도 규칙적으로. 지금까지도 사고도 없이 우연히 돌기 시작해요. 근데 여러분, 또 놀라운 것은 우연히 이 지구라고 하는 행성이 태양에서 아주 적당한 거리에 떨어져 가지고 생명체가 살 수 있는 거리에 딱 떨어지게 배치가 되게 돼요. 우연히. 조금만 멀었으면 너무 추워서 생명체가 살 수 없었을 것이고, 조금만 가까웠으면 너무 더워서 생명체가 살 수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우연히도 아주 적정한 위치에 그 지구가 자리 잡게 됩니다. 그래서 우연히 그 안에 생명체가 생겨나게 되고, 지금은 진화를 거듭하고 있지 않지만 그 당시에는 우연히 진화를 거듭해서 사람이 만들어졌다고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설명할 수 없는 많은 부분들을 다 우연에 기대고 있어요. 다 우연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 많은 것들이 정말 지금까지 제가 얘기했던 이 많은 것들이 다 우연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것을 정말 우연히 어쩌다 보니까 일어난 일이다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절대적인 힘을 가진 어떤 누군가가 이 세상을 만들고 그것의 규칙을 부여하고 지금까지 그것을 보호하고 있지 않다면 그 놀라운 일들이 과연 정말 우연히 일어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저에게 이제 차가 한 대가 있습니다. 제 차가 하얀색 아반떼인데 이제 제가 차를 어떻게 얻게 됐는지 알아요? 제 차를 어떻게 얻게 됐냐면 잠을 자고 있었어요. 잠을 자고 있었는데 밖에서 갑자기 큰 폭발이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밖에 나가봤더니 그 폭발 속에서 그 차가 만들어졌어요.
여러분, 이렇게 차가 만들어졌다라고 하면 그 말을 믿을 수 있습니까? 제 차가 그렇게 얻어졌어요. 그러면 믿을 수 있습니까? 믿을 수 없어요. 아마 저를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게 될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그 차보다 훨씬 더 복잡한 그 인간, 그 차보다 훨씬 더 방대하고 훨씬 더 그 큰 이 세상을 어떻게 감히 우연히 만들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고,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규칙을 부여하셨고, 하나님께서 아직도 운영하시고 그것을 안전할 수 있도록 보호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 세상에는 그 아름다운 규칙들이 만들어질 수 있었던 거예요. 태양이 만들어지고 그 가운데 규칙이 생기고 그 가운데 지금까지 사고 없이 도는 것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운영하고 계시다라고요. 여러분, 우리 다시 본문 말씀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우리가 아까 제가 모세가 태어나고 바로의 딸의 그 손에 들리기까지 모세에게 많은 우연들이 찾아왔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이 모든 일들이 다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모두 다 하나님의 계획이고 모두 다 하나님의 섭리였어요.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 모든 부분들을 하나님의 섭리이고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다, 이것으로 바꿔서 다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모세가 태어났습니다. 모세가 태어났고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모세가 강가에 던져졌어요. 그리고요, 하나님이 계획하셔서 바로의 딸이 그 시간 그 강가에 나오게 됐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그 모세는 바로의 딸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런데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계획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바로의 딸이 정말 아이가 필요한 상황이었고, 그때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에 따라 그 뜻에 맞춰서 그 때에 모세와 바로의 딸이 만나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일들을 보면 그 모세의 누나가 따라다니다가 그 바로의 딸에게 유모를 소개해주고, 그것이 바로 모세의 엄마였죠. 모세의 엄마의 손에 길러지면서 그 민족성을 잃지 않았고요. 어느 정도 나이가 자랐을 때 다시 바로의 딸에게 돌아가서 그 왕의 교육까지도 다 받게 되는, 그래서 나중에는 민족의 지도자로서 성장하게 되는 그 놀라운 일들이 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 일어나게 됐다고요. 여러분, 모세가 태어났고 그리고 바로의 딸을 만났고 그리고 그것이 길러진 그 모든 것들은 우연이 아니라 모두 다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었어요. 모두 다 하나님의 귀한 섭리 가운데 일어난 일들이었다.
여러분, 그렇다면요, 모세는 특별한 사람이니까 모세에게 일어난 일들은 모세가 이제 앞으로 민족의 지도자가 되어서 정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이끌어내야 되니까, 그 사람만은 너무나도 특별한 사람이니까, 그래서 모세만 그렇게 특별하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모세만 그렇게 섭리로 이끌고 계시는 걸까요? 아니에요. 이곳에 있는 우리 모두들, 이 땅에 존재하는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에 따라서 인도하시고 이끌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각각 한 명 한 명의 그 삶은요, 한 명 한 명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고 한 명 한 명을 하나님께서 놀랍게 계획하시고 놀랍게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의 삶을 때론 보면요, 때로는 너무나도 힘들어서 이제 더 이상 아무것도 하지 못할 만큼 힘들어서 주저앉을 때가 있을 때도 있어요. 또 어떨 때는 너무 슬퍼서 계속 울기만 하고 하염없이 울부짖는 것 이외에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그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울부짖다가 그 울음 때문에 지쳐서 쓰러질 때가 있어요. 여러분, 때로는 하나님이 원망스러워서 하나님께 막 부르짖고 하나님께 나에게 왜 그러냐고, 하나님 나한테 왜 그래요? 정말 그 하나님을 부르짖고 원망하는 그럴 때가 있어요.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 저보다 더 삶을 더 잘 알고 계시기에 이 말들이 무슨 말들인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잖아요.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어려운 일들이 가득한가요? 항상 기쁨과 행복이 넘치는 게 아니라 때로는 정말 울부짖고 정말 쓰러지고 넘어지고 싶을 때가 너무나도 많다고요. 여러분, 그런데 그 모든 순간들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소망합니다. 그 모든 삶 가운데에 내가 울고 있고 상처받아서 쓰러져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나의 삶을 인도하고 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기쁘신 뜻으로 나를 선한 곳으로 인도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는요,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 이미 계획하고 계셨고 이미 인도하고 계시고 그 과정 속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 인도하고 계시고 여러분들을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 축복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서 한 가지 눈에 들어왔던 단어가 있어요. 우리 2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2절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네, 2절 말씀에 보면요, 모세의 엄마가 모세를 숨긴 이유가 뭐라고 나와 있어요? 잘생긴 것을 보고. 모세가 잘생겨서 숨겼다면 그럼 저는 <laughs> 오늘 아침에 오전 설교 보니까 담임 목사님이 이제 사울 얘기하면서 사울도 잘생겼다라고 또 얘기하셨죠. 그리고 또 모세도 보니까 잘생겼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잘생긴 사람들만 사용받는 거면 저는 <laughs> 아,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이렇게 많이 웃으시는 이유는 아니라는 거 아닌가요? 네, 어쨌든 이 잘생겼다라는 단어가 이렇게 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겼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잘생겼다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토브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똑같은 단어로 헬라어에서는 어떤 단어냐면 아스테이오스라는 단어예요. 어떤 단어인지는 기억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 아스테이오스라는 단어인데 이 똑같은 단어가 쓰여 있는 본문이 신약에 어디에 나와 있냐면 사도행전 7장 20절에 나와 있어요. 우리 이 본문 말씀 한번, 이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똑같은 본문인데 20절 말씀에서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모세가 길러진 이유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자, 그래서 아까 우리 출애굽기 2장 2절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보면요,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워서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지금 모세의 엄마는요, 모세를 바라보고 있는 시선이 그냥 단순히 잘생겨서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자기 아이니까 당연히 잘생겼겠죠. 잘생겼다 그걸로 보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답게 바라보고 있다라고요. 여러분, 모세가 강가에 던져졌어요. 그렇다면 그 모세의 엄마는 이름이 요게벳인데 그 요게벳이라고 하는 사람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자기의 자녀를 그 강가에 던졌을 때는 그 심정이 정말 어땠을까요? 저에게는 자녀가 없습니다. 그래서 감히 한번 상상을 해보자면 정말 너무나도 찢겨지고 찢겨지는 마음이었을 것 같아요. 내 자식을 그 강가에 던져야 한다 라고 하는 그 심정은 여러분들이 더 잘 알 것 같습니다. 지금 저보다 여러분들이 더 잘 알 것 같아요. 그 자녀를 그 강가에 던져서 어쩌면 죽어야 될 수도 있는 그 강가에 던지는 그 심정을 여러분들이 더 잘 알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 요게벳은요, 그 모세의 엄마는요, 그냥 찢겨지는 마음만으로 모세를 그것에 던진 게 아니에요. 찢겨지는 마음으로 그 강가에 던진 게 아니라 그와 동시에 무슨 마음이 있었냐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마음이 함께 있었다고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마음으로 모세를 그 강가에 던졌어요. 무슨 말일까요? 그 모세를 하나님의 손에 맡긴 거예요. 그 모세를 이제는 자기 손이 아니라 내가 키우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그 강가에 내려놓았다고요. 여러분, 우리 CCM 중에 복음성가 중에 요게벳의 노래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찬양의 가사를 보면요, 오늘 말씀을 너무나도 잘 담아놓고 있어요. 우리 가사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 가사를 보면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우리 방송실에 이 가사 드릴 때만 해도 제가 그냥 읽을 겁니다 라고 그랬는데 제가 지금 좀 감동이 있어서 살짝 한번 불러보면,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우리 가사를 보면요, 그 요게벳은 어떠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그 아이를 맡겼는가 너무나도 잘 나와 있어요. 진정한 인생의 주인, 그 하나님께 그 아이를 맡기고 있어요. 그의 삶은 그 요게벳이 이끄는 것이 아니라, 모세 자신이 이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모세를 이끌어 가신다. 그 마음으로 지금 요게벳은 그 아이를 그 물가에 내려놓고 있다고요. 여러분, 이 요게벳의 이 마음이 바로 우리의 마음이 되길 소망합니다. 요게벳이 자신의 아이를 그 물가에 내려놨던 그 심정이 바로 우리의 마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은, 우리의 모든 인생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선하게 인도하시고 때로는 지금이 너무 어려울지라도 이 또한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가장 복된 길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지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걸 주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의 삶 가운데에 이미 침투하셔서 이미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이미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삶으로 인도하고 계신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에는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 바로 우리 한 명 한 명의 믿음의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 네, 오늘 말씀을 이제 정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요, 맨 처음에 이제 제가 그 모세가 태어난 그 모든 것들을 이제 우연이라고 보았어요. 그래서 제목도 우연의 일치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말이 우연이라는 말이 조금 불편했던 분들도 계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연이 아니라 누가 다 인도하셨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 모세가 바로의 딸을 만날 수 있었던 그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섭리였다. 그래서 요게벳이 그 강가에 그 아이를 내려놓았을 때 그 심정이 찢겨지는 마음이었었고 너무 아팠고 정말 제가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도 큰 고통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요게벳이 그 아이를 강가에 내려놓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 그 아이를 맡겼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 그 아이를 온전히 내려놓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바로 이 요게벳의 믿음, 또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는 믿음, 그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우리의 삶은, 나의 삶은 뒤돌아봤더니 또 앞으로 나의 삶은 이끌어 가실 분은 하나님이다, 그렇게 당당하게 간증할 수 있는 분들이 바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요게벳이요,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지 않고, 그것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지 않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시선이 아니라 자기가 그것을 꽁꽁 싸맸다면 언젠가는 그 애굽의 군인들에게 걸려서 그 아이는 그냥 죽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그 요게벳이 믿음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 아름다운 시선으로 강가에 그 아이를 내려놓았을 때 그 모세는 민족의 지도자로 성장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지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삶이 온전히 하나님이 이끄시는 귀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